제팔 회 남양주 다산기 전국 리틀 야구대회가 오월 이십오일 남양주 리틀 야구장에서 개막했습니다. 선수 입장과 내빈 소개에 이어 전국 리틀 야구대회 박기춘 단장이 대회 개회를 선언했습니다.
대회를 통해서 선수 각자의
내빈들의 격려사, 선수 대표 선서가 이어졌으며 시구 및 기념 촬영도 있었습니다. 리틀 야구단은 미국과 일본을 비롯해 야구 선진국에서 운영하는 어린이 야구로 어린이의 체형에 맞게 경기장 규격과 룰을 적용하는 국제적으로 공인된 어린이 야구단입니다. 어린이들이 야구 규칙을 쉽게 이해하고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하며 야구에 재능 있는 어린이는 전문 선수로 육성할 수 있도록 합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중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인 학생은 누구나 가입할 수 있으며 경기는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까지만 출전할 수 있습니다. 제팔 회 남양주 다산기 전국 리틀 야구대회에는 전국에서 칠십사 개 팀이 참가해 우승을 겨룹니다. 경기는 남양주 리틀 야구장과 서울 장충 리틀 야구장, 구리 주니어 야구장에서 진행되며 오는 유월 사일까지 이어집니다. 이번 대회에 참가한 어린이들이 경기를 통해 협동심과 단결력을 기를 수 있길 바랍니다.